이와 같은 음, 볼의 배치가 자주 서죠. 어, 마땅히 칠만한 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초이스 선택에 매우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실타가 높죠. 근데 이런 볼들은 리버스 엔드 형태로 치게 되면 어, one 쿠션, two 쿠션, 장, 장, 단, 장으로 이어지는 형태에서 득점이 아주 가장 범주가 넓은데요. 그런데 이게 이제 정확하게 칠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어디에 떨어져야 되는지, 내가 원하는 곳으로 수구를 포쿠션 방향으로 넣을 수 있는지가 이제 핵심인데, 이걸 그 입사 반사각을 계산을 해서 하는 게 이제 가장 정확하고 좋기는 합니다만, 회전력에 따라서 볼의 변화가 많고 어, 슬립기, 즉 당구대 미끄럼 정도에 따라서 편차가 심해서 리버스 엔드 형태, 그러니까 one 쿠션 장, two 쿠션 장, 쓰리 쿠션 단을 맞고 회전에 따라 또 미끄럼의 정도에 따라서 포쿠션으로 향하는 궤적이 굉장히 들쭉날쭉합니다. 그래서 이런 볼들을 어, 운수 보듯이 그렇게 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제가 이제 오늘 공유하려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볼의 형태일 때 어떻게 치느냐는 겁니다. 제가 치는 방식, 제가 선택하는 방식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여러분에 맞게 연습을 하셔서 구장에서 여러분의 기준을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분의 일 리버스 엔드라고 이름을 지어놨는데요. 어, five and half 기준으로 five and half 수구수의 절반이 되는 포쿠션 지점에 떨어진다라고 해서 이분의 일 리버스 엔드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기준은 five and half 사십입니다. 수구수 사십. 그러니까 장축의 육 포인트가 기준입니다. 육 포인트가. five and half 사십이죠. 이곳에서 일 쿠션 지점을 사십을 향해서 투 팁을 주고 치게 되면 수구수 사십의 절반 지점이니까 포쿠션 지점이 이십이죠. 이 포인트를 향해서 떨어지는 겁니다. 지금 이제 영상에서 보듯이 투 팁을 주고 일 쿠션 사십을 향해서 수구수 사십에서 치게 되면 이 쿠션 장축 일 포인트를 향해 진입을 하고 거기에서 다시 단축 일 쿠-, 일 포인트에서 나오는 지점을 타고 어, 수구수의 절반인 포쿠션 이 포인트 지점을 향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이제 문제는 이 수구수 사십, five and half 사십, 장축 육 포인트를 기준으로 수구수가 아래쪽으로 가느냐, 즉 five and half 삼십오 이하로 가느냐, 또 오십 이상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어, 회전력이 달라집니다. 여러분이 이것만, 이 회전력의 변화만 이해하시게 되면 아주 정확한 형태로 구사할 수가 있습니다. 기준이 되는 사십은 투 팁이라고 했죠. 그리고 포쿠션 지점은 수구수의 절반인 지점에 이십에 떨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수구수가 사십 이하인, 즉 파이브 앤 하프 삼십오, 삼십, 이십오, 이십으로 연결되는 이 수구수가 기준선 사십 이하로 간 경우에는 투 팁에서 이 점 오 팁으로 회전이 변화가 됩니다. 자기 수구수와 같은 일 포인트 지점을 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그렇게 되면 삼십오에서, 즉 장축 오 포인트에서 일 쿠션 삼십오, 삼 포인트 반 지점을 예, 투 팁에서 투 팁 반 사이에 회전을 주고 치게 되면 이제 이 점 오 팁이라고 하는데요. 삼십오 지점은 회전력이 이 점 오와 투 팁 사이, 그리고 이제 수구수 삼십부터는 이 점 오 팁으로 정확히 넣고 치게 되면 수구수 삼십오부터는 절반 지점이 아니라 절반 지점보다 반 포인트 낮은 지점으로 어, 볼이 쓰리 쿠션 지점이 진입합니다. 즉 수구수 삼십에서 일 쿠션 삼십을 이 점 오 팁을 주고 보내게 되면 원래 수구수 삼십의 절반이 십오지 않습니까? 일 점 오 포인트, 포쿠션에 일 점 오 포인트 지점이 맞아야 되는데 에, 낮은 구간이기 때문에 반칸 아래인 사 쿠션 지점이 일 포인트로 어, 진입을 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당연히 이십 수구수 이십오에서 볼을 일 쿠션 이 점 오 포인트, 즉 이십오로 보내게 되면 이 점 오 팁으로요. 포쿠션 지점은 장장단을 맞고 절반 지점인 이십오의 절반이 십이 점 오인데요. 십이 점 오로 가지 않고 낮은 구간이기 때문에 거기서 오를 뺀 대략 칠 점 오, 그러니까 포쿠션 장축의 칠 지점으로 볼이 이렇게 진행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볼을 이렇게 오가 짧아지는 볼을 오에서 십 정도의 포쿠션 지점을 늘리고 싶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반 팁을 더 주고 치면 됩니다. 즉 회전력 이 점 오 팁을 주던 것을 삼 팁을 주고 일 쿠션 지점 같은 지점으로 보내면 되는 겁니다. 이 경우 사 팁, 즉 맥시멈 회전을 쓰게 되면 코너를 돌아버리겠죠. 이제 그렇게 되면 안 되고요. 이 점 오 팁보다 반 팁 많은 삼 팁을 주고 일 쿠션을 약간의 스피드를 줘서 삼 팁으로 같은 수구수와 같은 지점에 일 쿠션 지점으로 보내게 되면 삼 쿠션 지점이 단축에 맞고 코너를 돌지 않고요. 제각 돌리기 형태로 돌지 않고 리버스 엔드 형태가 되면서 원래 반 포인트 낮은 지점보다 오에서 십 정도 길어지는, 높아지는 형태에 떨어지게 됩니다. 제가 이제 여기서 오에서 십이라고 하는 것은 수구수의 속도에 따라서 기준점보다 조금 더 세우고 하는 것들을 저는 이제 스피드로 가지고 약간의 속도차를 가지고 이제 하-, 어, 변화를 구사하는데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기준점을 연습을 해서 한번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볼 퍼스트 시에도 굉장히 유용하고 정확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 제각 돌리기 형태에서 똑같이 유용하니까요. 꼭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수구수가 사십 이상으로 올라온 경우입니다. 수구수 사십오, 오십, 육십까지, 그러니까 장축 칠 포인트, 수구수 오십팔 포인트, 수구수 육십, 단축의 첫 번째 포인트까지 사십오에서 육십까지는 회전이 한 팁을 구사를 하는데요. Five and half 똑같은 일 쿠션 지점을 같은 지점을 치게 된, five and half 똑같이 일 쿠션 지점을 같은 수구와 같은 수치로 어, 한 팁을 주고 보내게 되면 이제 기준선인 사십, 즉 장축 육 포인트보다 길어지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이 팁을 사용하게 되면 아, 일 포인트 정도 길어진다라는 겁니다. 즉 예를 들면 수구수 오십에서 치게 되면 오십의 수구수 절반인 이십오 지점이 포쿠션 지점이 형성이 돼야 되는데요. 아, 길어지는 각도가 형성이 되면서 포쿠션 지점이 이십오가 아니라 한 포인트 정도 길어진 삼십오 지점에 형성이 된다는 겁니다. 육십의 경우는 당연히 삼십보다 한 포인트 더 길으니까 사십 지점으로 오게 됩니다. 슬립기가 있으면 반 포인트 정도 또 길어지는 건데요. 아, 문제는 사십오에서 오십, 육십 수구수의 경우 반 팁을 더 주게 되면 이제 자기 수구수 수치로 온다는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한 팁을 주고 쳤을 경우에 수구수 오십에서 치면 삼십오 지점, 그러니까 포쿠션 지점 삼 점 오 포인트에 온다고 그랬는데요. 아, 일 점 오 팁을, 영 점 오 팁을 더 주게 일 점 오 팁을 주고 수구수 오십에서 일 쿠션 오십 지점을 보내게 되면 포쿠션 지점이 삼 점 오가 아니라 오 포인트에 향한다는 겁니다. 즉 수구수와 똑같이 리버스 엔드가 형성이 된다는 거고요. 이해되십니까? 사십오, 오십, 육십 구간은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수구수 칠십, 팔십, 구십의 경우, 즉 단축에 배치된 five and half 칠십, 팔십, 구십의 수구수의 경우는 회전력이 더 빠집니다. 영 점 오 팁 정도입니다. No English보다 약간 느낌을 주는 팁이고 일 쿠션 지점은 수구수와 똑같은 칠십은 칠십, 팔십은 팔십, 구십은 구십 지점을 일 쿠션 지점으로 보내는데요. 이 경우에 모두 칠십, 팔십, 구십의 경우는 리버스 엔드가 모두 포쿠션 지점이 코너 지점에 형성이 된다는 겁니다. 코너 부근에. 여러분 굉장히 유용하니까 이건 볼 퍼스트에도 여러분들이 응용할 때 매우 매우 많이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회전력을 반 팁 정도 주고 더 주고요. 그러니까 영 점 오 팁이면 한 팁성으로 같은 지점을 쳤을 경우에 리버스 엔드는 장축 이 포인트로 형성이 됩니다. 이 포인트 부근으로요. 그래서 빈 쿠션 치기보다 볼 퍼스트 형태일 때 난구를 푸는 요령 그리고 기준선이라고 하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은 형태의 리버스 엔드의 팁과 어, 수구수와 같은 일 쿠션 지점을 치기 때문에 헷갈릴 염려가 없습니다. 다만 구간에 따라서 회전력만 수구수 사십의 이 팁을 기준으로 아래쪽은 반 팁 정도 더 주는 거고요. 위쪽은 사십오, 오십, 육십 구간의 수구수는 한 팁, 그리고 어, 칠십, 팔십, 구십 구간은 반 팁으로 사용하시되 이제 반 팁씩 구간별로 더 줬을 경우 수구가 어떻게 진행하는지까지 제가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반드시 연습을 통해서 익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득점, 또 여러분의 수지를 올리는데 매우 좋은 기준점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쓰리 쿠션은 즐겁습니다. 아하, 쓰리 쿠션입니다.